네, 피파대낙닷컴이 새롭게 업그레이드 됐다고요. 게다가 업계 최초 누적 진행 천만 건 달성? 크.
미쳤는데.
국내 최대 규모의 검증된 일 등 대낙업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
와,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 닷컴을 입력하세요.
지렸다.
그리고 경로의 아재형 선택 부탁드립니다. 네, 오천억 에이씨밀란이요. 구독, 좋아요를 감사 감사.
매일 꾸준히.
그렇다면 바로 아, 급여 이백오십삼, 약 오천억으로 맞춘 에이씨밀란 스쿼드.
에이아이 맡겨.
원톱의 호돈신 양발이긴 하지만 스탯이 대신 크레스포를 넣어서
우와.
확실한 뚝배기를 챙겨.
예감의 강뚝 헤더까지 후덜덜.
위치 선정 빨간 맛을.
어, 윙어의 카카. 이건 크로스가 대신 베컴을 넣으면
아쉬우니까
크레스포에게 택배 크로스.
나이스.
나이스. 어, 반대편의 부트리. 이건 스태미너가 대신 호나우지뉴를 넣어서 중거리 크로스 스태미너 두루두루 챙겨주고.
우와.
어, 볼란치의 비에이라 차라리 세이도르프 어때?
이건 못 쓰겠는데.
수비 스탯은 살짝 아쉽지만
중거리와 패스는 대신 급여를 줄이기 위해 테오를 풀더백으로 쓰고 풀백에 케르케즈를 넣으면 어, 급여 이백오십오, 약 오천억으로 맞춘 에이씨밀란 스쿼드.
기가 막힐걸.
이러면 소속팀 컬러에 그렇다면 말디니의 수비력이 우와.
대인수비가 올라.
미쳤다.
그렇다면 이번엔 금액을 올려서 이조 에이씨밀란 스쿼드를 맞춘다면, 아니 근데 이조 에이씨밀란 스쿼드 그게 고민이라면 어, 급여 이백오십이, 약 이조로 맞춘 에이씨밀란 스쿼드.
어떻게 짜? 에이아이 맡겨.
원톱의 셰우첸코.
이것도 좋지만
이번엔 더 강력한 뚝배기로.
반바스텐 어때? 예감의 강투 공격 스탯 뚝배기에서 중요한 위치 선정.
미쳤고. 백삼십삼.
게다가 헤더와 점프 그리고 침착성이 어, 공미의 굴리트.
장난 아닌데. 이건 귀속이니까
엘엔으로 내려서 육화만 쓰고 윙어의 푸트리.
이것도 나쁘지 않지만
난 개인적으로 호나우지뉴 육화가 왜냐?
더 좋을 것 같.
예감이라는 특성을 무시할 수 없거든. 커브도 좋아서 대신 반대쪽엔 크로스가 확실한 베컴이 있으니까 크로스와 커브.
제트디가 맛있을걸. 미쳤다.
어, 볼란치의 에시앙. 이건 패스에서 중요한 시야가
우와.
아니면 아이콘 에시앙. 이것도 시야가 구리고 아니면 피를로 아니면 신상 캐시의 중거리가 그래서 차라리 또 세이도르프 어때?
너무 비싼데. 개일이고 애매한데.
공격 라인의 급여가 늘어 아이콘으로 중거리 패스까지 무난.
미쳤고. 무난.
게다가 대인 수비와 가로채기 스탯도 아니 근데 이러면 급여가 와.
나쁘지 않잖아.
그래서 케르케즈 대신 로드리게스 금카. 가속력은 살짝 아쉽지만 크로스가 호나우지뉴가 안으로 들어갈 때 오버랩해서 크로스.
장난 아닌데. 맛있게.
아, 급여 이백오십오, 약 이조로 맞춘 에이씨밀란 스쿼드. 이러면 소속팀 컬러에 특성팀 컬러까지 뚝배기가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오조 에이씨밀란 스쿼드를 맞춘다면 아, 급여 이백오십오, 약 오조로 맞춘 에이씨밀란 스쿼드.
반바스텐 헤더가 올라? 미치겠는데? 에이아이 맡겨.
아, 윙어의 바조 양발의 예감. 이것도 좋은데 난 호나우지뉴가 짝발이긴 하지만 중거리와 스태미너는
왜 이렇게 좋냐?
이게 더 좋을걸?
그리고 반대쪽의 카카 카카의 센터링은
원톱에 반바가 있는데
왜 이렇게 아쉽냐?
그렇다면 무조건 베컴.
가격 밸런스 맞춰서
베컴의 크로스는 어, 볼란치의 에시앙.
퀄리티가 다를걸?
이것도 시야가 아쉬우니까 이번엔 급여를 낮춰서 고강으로
그래서 또 세이도르프. 중거리와 패스.
개지리고 수비까지 not bad.
엘엔 세이도르프는
아, 급여 이백오십오, 약 오조로 맞춘 에이씨밀란 스쿼드. 자, 이제 에이씨밀란도 상대.
강력한 뚝배기로.
존나 패라.
그럼 수고요.